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11장 찬양을 드립니다. 411장 아, 내 맘속에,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주는 평화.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앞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나 주를 떠나 살까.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장 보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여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미 됨이냐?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 되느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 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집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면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자, 지난 주일날 예배와 오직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인간에게 문제가 왔는가? 원인과 답을 찾지 못하면 예배, 기도응답, 전도, 선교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주 중요한 영적 세계와 영적 문제가 왜 왔는가, 원인과 과정과 결과를 하나님 말씀으로 확인했습니다. 원죄 이전의 일들과 원죄가 우리에게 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충분히 이해되어져야 지금 어떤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알지 못하면 지금 일어나는 문제가 뭔지 잘 모르게 되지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누구나 반드시 필요하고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그리스도가 체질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적 세계와 영적 사건을 모르니까 영적 문제가 모든 사람에게 왜 왔는가, 어떻게 왔는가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왜 예수 그리스도가 꼭 필요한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또 그리스도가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는데도 그냥 사실적으로 실제로 계신다는 사실이 깨달아지고 믿어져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걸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자꾸 그리스도만 말하느냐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기초다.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스도는 기초가 맞습니다. 그리스도는 기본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나의 근본이 되십니다. 근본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로 우리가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마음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나의 근본이요, 그리스도는 나의 기본이요, 그리스도는 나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 그리스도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답이 되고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신앙을 고백하는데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말은 되는데 실제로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될 때에, 그때에 우리는 모든 것에 승리하게 되고 예배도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될 때에 참된 예배가 되어지고 예배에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왜 그렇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왜 오셔야 되는지, 오셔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보여주셨는데 그리스도가 무엇을 보여주셨는지, 또 그리스도가 무엇을 하셨는지, 그 그리스도가 무슨 약속을 하고 가시고 그리스도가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실제가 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누리면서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의 성공입니다. 그걸 누리지 않고 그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왜 오셔야 되는 이유를 알고, 오셔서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알고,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는가를 알고, 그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부활하셔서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이 사실을 알고 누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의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오직 예배, 오직 그리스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고 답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가 내게 각인이 되고 항상 24시 마음에 담겨 있고 항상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보고 듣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리스도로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라는 말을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늘 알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증거하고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고 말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뿌리가 내려지고 그리스도로 체질이 돼야만 예배에 성공할 수 있고 또 우리 삶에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으로도 예배라, 산 예배라는 말씀을 어제 그렇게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실패하면은 모든 것이 실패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가인과 아벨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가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농사 짓는 사람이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곡식으로 드렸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양치는 자였기 때문에 양을 잡아서 피를 드리고 또 기름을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예배를 열납하시고 가인의 예배는 열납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때에 가인이 예배를 실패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이 가득 찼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밭에서 가인과 아벨이 얘기하다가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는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예배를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았을까요? 왜 아벨의 예배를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할 때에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은 바로 피 제사입니다. 그래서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지만은 양을 잡아서 자기 죄를 덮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덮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양을 잡아서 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모든 죄를 덮었습니다. 가려졌습니다. 다른 말로 씻었습니다. 그래서 피가 없는 것은 생명이 없느니라, 이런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지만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기 때문에 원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예배는 뭘로 드려야 된다고요? 피를 흘려서 피로 죄를 덮고 씻어야만 그 죄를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담과 하와로부터 들었을 텐데 이거를 놓치고 농사로 지은 걸 곡식으로 정성껏 드려도 드렸습니다. 아무리 정성껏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 예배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가 됩니다. 그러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그래서 예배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하고 통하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 감격, 감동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실패하는 사람을 보면은 모든 것을 자기 생각으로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고 이런 상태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정말 그렇게 예배가 되어지는 사람은 신앙 고백 한 가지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됩니다. 찬송 하나만 드려도 모든 답을 다 얻게 된다는 사실을 저는 확실히 믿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은 예배를 대 예수 이름으로, 그냥 예수 이름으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과 축복을 누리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는 성공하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냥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용과 의미를 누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창대교회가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갈보리산 언약, 감람산의 그 미션, 마가다락방의 이 언약 성취가 실제로 내가 누리면서 드리면은 모든 예배가 여러분들은 최고의 예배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교독문 하나만 읽어도 벌써 그 교독문의 말씀이 살아서 나의 모든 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을 알고 찬양을 드릴 때에 그 찬양이 뭐냐? 그냥 노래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참된 평안과 기쁨과 이 힘이 넘친다는 사실을 이 복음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깨닫고 누리니까 이게 늘 체험되어졌습니다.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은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중한 죄짐을 벗고 보니 이 세상의 슬픔, 고통 모든 것이 싹 사라지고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나라로 화도다. 그러면서 뭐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어라. 정말로 그 주 안에 내 있다면 그 어떤 것도 근심 걱정이 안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이 말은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와 저주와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해결하신 그 비밀을 다 이루신 비밀을 믿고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것이 그게 진정한 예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성삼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말은 뭐죠? 모든 문제를 완전히 영원히 끝내셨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정말 이 비밀이 깨닫고 오직 그리스도가 각인이 되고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만이 예배에 성공하는 길이요, 삶으로 예배를 드려 성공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구원자다. 이 말은 성삼위 하나님은 나와 항상 영원히 내주 동행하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뿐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영원한 구원자 되시고 영원한 뭐가 되시죠? 보호자 되시기 때문에 영원한 파수꾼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시지요. 하나님은 나를 영원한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작품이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권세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지혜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권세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은 우리 후대에게 물려줄 복음이 바로 유산입니다. 그래서 정말 창세기 4장 1절에서 20절의 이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4절의 말씀으로 확인해 주셨습니다. 그 예물이 증가하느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지만은 그러나 영적 세계를, 영적 존재, 영적인 문제를 안다면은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시면서 아담과 하와에게 창세기 3장 21절에 양을 잡아서 누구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수치와 허물을 덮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양의 주인공이 바로 요한복음 1장 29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저 어린 양을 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저주를 위해서 사단의 권세를 꺾어버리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창세기 3장 21절 어린 양의 피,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안에 항상 내주하고 계시고 항상 동행하시는 이 언약을 누리면서 모든 삶의 예배로 승리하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문제를 일으킨 흑암의 권세는 지금도 똑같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감각도 없이 모르고 그냥 예수 이름으로만 예배드리면은 진정한 예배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 비밀을 가지고 갈라디아 2장 20절의 비밀을 누리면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는 항상 여러분들이 최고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될 것이고, 삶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가는 곳마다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흑암의 권세를 꺾어버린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비밀을 누리면서 예배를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영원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를 누리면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참 빛 되시고 참 생명 되시고 참 능력 되시고 참 길이 되시는 참된 선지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누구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창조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요. 빛이요 생명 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여러분들의 말씀이 다르게 들릴 줄 믿습니다. 말씀이 실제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어떤 말씀이든지 살아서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이 예배를 가지고 삶으로 연결하는 것이 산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창대교회는 정말로 모든 성도들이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어져서 참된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에 성공하시고 정말로 하는 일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가 일어나서 경제, 빛의 경제가 회복되고 또 건강도 회복되어지고 또 여러분들의 모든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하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수첩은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읽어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가 나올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 정말로 예배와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서 참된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예배 때마다 성공하게 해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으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영광 돌리고 살아계신 성삼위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세인이 세아를 축복해 주시고 창조를 축복해 주시고 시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지호를 축복해 주시고 사랑이를 축복해 주시고 은희와 하리를 축복해 주시고 미소를 축복해 주시고 우성이 우진이를 축복해 주시고 저희의 부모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미얀마 신학교를 축복해 주시고 선교사님들, 교수님들, 학생들을 축복해서 135종족을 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니엘을 축복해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은혜를 주옵소서. 김양순 사모님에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늘 평안과 늘 하나님이 주는 힘으로 참 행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김영길 목사, 정혜연 사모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